우리 커버린 한 명이 집에 돌아오지 못하고 케르빈 주변을 빙빙 돌고 있군요. 랑데뷰를 해서 구출해 보겠습니다. 랑데뷰란 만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주상에서 서로 만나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랑데뷰 하기 1단계, 만나려는 우주선과 같은 방향으로 궤도를 만듭니다. 지금 우주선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구출하는 우주선도 반시계 방향으로 궤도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랑데뷰 하기 2단계, 만나려는 우주선의 궤도보다 크거나 작게 만듭니다. 궤도 크기를 다르게 하는 이유는 이렇게 빙글빙글 돌다가 가까워지는 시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랑데뷰 하기 3단계, 두 궤도를 평행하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두 궤도의 기울기가 다른데요. 이것을 맞춰주려면 maneuver를 이용해야 합니다. 화면을 따라해보세요. 만나려는 우주선의 궤도를 타겟으로 지정하면 이렇게 초록색 표시가 있는 곳이 두 개 생깁니다. 아무 곳이나 눌러서 maneuver를 여세요. 그리고 보라색 버튼을 잡아당기면서 궤도 기울기를 0도에 가깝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궤도 기울기는 아까 두 개의 초록색 표시에 마우스를 올리면 볼 수 있습니다. 0도가 되었네요. 이제 maneuver대로 행동하여 궤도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두 궤도가 평행해졌습니다. 랑데뷰의 절반까지 왔네요. 랑데뷰 하기 4단계. 이제 maneuver를 이용하여 두 개의 우주선이 만나는 지점을 찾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리저리 전진과 후진을 하면서 intersect가 가까워지는 궤도를 찾으세요. 그리고 separation이 가장 낮게 궤도를 만드세요. Separation은 떨어진 거리를 말합니다. 만약 어떻게 해도 만나는 지점이 안 생기면 시간 가속을 사용해서 우주선을 한 바퀴 돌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해보세요.
만나는 지점이 생겼습니다. 이때 separation이 가장 낮은 궤도가 좋습니다. 적어도 떨어진 거리가 50km에서 100km 이하가 좋습니다. 이제 maneuver대로 행동합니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반드시 세이브를 해주세요. 랑데뷰에 실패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두 우주선이 가까워졌습니다. 이제부터는 내비보를 잘 보고 접근해야 합니다. 랑데뷰 하기 5단계. 다음을 주의하며 접근합니다. 1. 우주선까지 남은 거리. 2. 날아가는 속도. 3. 내비볼의 표시들. 화면은 무시하고 내비볼만 보고 운전합니다. 내비볼에서 전진 노란색 표시와 전진 보라색 표시를 맞춰줘야 합니다. 전진 노란색 표시는 가속하는 방향으로 따라오는 성질이 있습니다. 속도가 너무 빠르다 싶으면 후진 노란색 표시와 후진 보라색 표시를 맞춰줍니다. 후진 노란색 표시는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가속하면 됩니다. 이렇게 두 표시가 일치하면 시간 가속을 합니다. 그러면 두 표시가 틀어지는데요. 이때 다시 살짝 가속하여 일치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우주선과 가까워졌으면 접근 속도를 느리게 합니다. 복잡하지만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1. 내비볼의 두 표시를 일치시킨다. 2. 시간 가속으로 접근한다. 3. 가까워지면 접근 속도를 늦춘다.
시간 가속으로 접근하니까 또 내비볼의 표시들이 틀어졌습니다. 다시 맞춰주고 시간 가속을 합니다. 가까워지면 RCS를 사용하여 살짝씩 움직여줍니다. 이제 커버린을 태웁니다. 드디어 집에 가는군요. 이렇게 우주에서 랑데뷰를 시도해봤습니다. 다른 방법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답니다.